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국가교육과정 2019 개정 누리과정을 끊임없이 강조했습니다. 자, 올해 2024 유아임용 1차 시험장에 들어갔던 선생님들 어떠셨습니까? 자, 처음에 1교시부터 정말 당황하셨던 게 논술 문제는 대거 2019 개정 누리과정, 현재 국가교육과정, 교육부 고시죠? 2019 개정 누리과정, 국가교육과정에 관한 문제로 아예 다 채웠습니다. 자, 이뿐 아니라 교육과정 A에서조차도 아니 뭐지? 논술에서 끝난 게 아니었어? 2019 개정 누리과정이 교육과정 A 1번 문제도 또 가득 채웠어? 끝이 없었어요. 전부 2019 개정 누리과정을 강조하는 문제들로 2024 유아임용 1차 시험을 가득 채웠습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시종일관 강조하고 국가교육과정인 2019 개정 누리과정 공부해야 된다고 누차 말씀드리고 수도 없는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제가 외치다 외치다 못해서 정말 목이 터질 지경으로 외쳤습니다. 자, 선생님들, 제가 유튜브에서 올해 초에 경정을 올려드리면서 국가교육과정 공부하라고 영상 찍었던 거 잠깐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정은 바뀌었어요. 유아교육과정 바뀐 지 오래됐습니다. 왜 3, 5세 누리과정 갖고 공부하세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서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시험 보러 간다는 사람이 내가 시험 보러 갈 건데 나 혼자 옛날 책 갖고 공부하고 난 이걸로 시험 볼 거야? 이걸로 옛날 책 이거 갖고 수업 연습할 거야? 그 사람 붙겠어요? 떨어지겠어요? 근데 왜 선생님이 그렇게 하고 계시면서 이상한 줄 모르십니까? 유치원 아이들 교과서가 없잖아요. 교과서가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으세요? 교재, 교구며 수업 방식이며 이런 것들은 다 바뀌었어요. 교육과정이 바뀌었으면 바뀐 교육과정으로 시험 문제를 내지 어떤 이상한 교수가 자기 혼자 옛날 거, 혼자 옛날 거 막 그거 시험 문제 내겠습니까? 첨단을 가야지. 지금 유치원 현장도 다 바뀌었는데 어떤 이상한 교수가 자기 혼자 옛날로 막 이렇게 가갖고 그거 시험 문제 내겠어요. 옛날 거를 가르쳐주는 거는 굉장히 이상한 거예요. 이상한 줄도 모르고 왜 그걸 공부하고 있는지 옛날 거는 과감히 버리셔야죠. 교육과정은 바뀌었어요. 자, 2019 개정 누리과정 강조하면서 제가 이거는 2023년 2월 12일 날 올렸던 쇼츠 영상입니다. 물론 긴 영상도 있습니다. 이 쇼츠 영상의 제목은 국가교육과정 바뀐 지 오래됐는데 왜 아직도 옛날 거 3, 5세대로 막 암기 위주로 공부하시는 그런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요. 놀이중심, 유아중심 2019 개정 누리과정을 통달해서 시험장에 들어가라고 누차 외쳤습니다. 그래야 시험장에서 웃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선생님들, 국가교육과정을 우리는 가르치는 그런 교사가 될 사람들입니다. 국가교육과정을 다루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공교육기관의 교사가 될 거기 때문에 국가교육과정 2019 개정누리과정을 충실하게 준비하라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예견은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그래서 논술, 교육과정 AB에서 총체적으로 2019 개정 누리과정을 엄청나게 물어봤습니다. 물론 이지선 유아임용과 함께 하셨던 선생님들은 철저하게 대비하고 시험 문제 풀면서 노래 부르면서 웃으시면서 푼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지선과 함께하지 못하였던 다른 선생님들도 계시잖아요. 자, 그리고 그런 여러 선생님들을 현혹시키는 거짓 그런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짓말하는 소리에 속지 마십시오. 저는 선생님들의 소중한 인생이 낭비되는 걸 생각하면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밤에 잠이 잘 안 옵니다. 자, 2025 유아임용은 그럼 어떻겠습니까? 역시 국가교육과정을 강조하고 서답식 문제를 푸는 방향으로 준비하셔야 선생님들은 울지 않습니다. 자, 그럼 2차 시험은 어떨까요? 2차 시험도 국가교육과정에 충실하시고 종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르셔야만 반드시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국가교육과정에 대한 강조야말로 아무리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작년에도 내내, 아니 그 이전부터 2019 개정 누리과정이 처음으로 우리에게 접하게 됐던 그날부터 저는 계속해서 목 놓아 외치면서 이 놀이중심, 유아중심 2019 개정 누리과정을 끊임없이 강조해 왔습니다. 자, 국가교육과정이 기반해서 과거의 것은 버리고 과감하게 미래를 대비하는 것을 또 한 번 선생님들께 강조드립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의 공부의 지름길, 수험생활이 더 이상 긴 터널이 되지 않게끔 지름길을 언제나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지름길을 제시해드렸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선쌤과 함께 하시는 모든 선생님, 지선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환하고 기쁘게 웃으시면서 속히 유아교사가 될 수 있게끔, 공립교사 유아교사가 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 직선 코스로, 지름길로 꼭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